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결단을 해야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자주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십시다. 성적에 따라서 이제 대학을 결정해야 됩니다. 고등학교 때 대학 올라갈 때 여러 대학을 놓고 그때도 결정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하는 것이지. 그리고 또 대학만 선택합니까? 전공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 대학을 마치고 나서는 어떻습니까? 그럼 또 직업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도 선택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직장을 선택해서 간다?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결혼해야 합니다. 결혼해야 하니까 지금 세 사람이나 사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laughs> 사람은 수많은 결정과 결단의 순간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결단을 내려야 할 때 그때 머뭇거리게 되면은 그 결과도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는 이 결단, 이 결단을 해야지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을 제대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만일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이 지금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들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지금 결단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방신들을 섬기는 이 제사장들과 지금 갈멜산에서 큰 영적 전투를 이제 벌이게 됩니다. 이 대결을 앞두고 이제 백성들에게 누가 하나님인지 너희들 바로 선택을 해라, 결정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고 눈치 보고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표현으로 쓰자면은 오늘 이제 2025년 8월 첫 주 요즘 표현을 쓰자면은 세상에 한 발 그리고 교회에 한 발 걸치고 왔다 갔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신앙은 어떤 신앙이겠습니까? 머뭇거리고 양다리를 걸치고 세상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어쨌든지 천국도 가야겠고 이런 신앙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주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신앙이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폭풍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태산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우리 주님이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을 보십시오. 그 많은 시련과 고난이 왔는데도 입술로 절대로 하나님 원망하거나 범죄하지 않던 욥을 보십시오.
그리고 또 100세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이제 청소년기 되어 들었습니다. 이삭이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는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데도 대꾸도 한번 하지 않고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믿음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 이 성경 말씀이 기록된 초대교회는 보면은 예수를 믿고 싶지만은 유대인들의 핍박, 그리고 로마 사람들의 핍박, 이것이 엄청났습니다. 박해와 핍박이. 그렇다고 해서 예수 믿어서 천국은 가야겠고, 그런데 구원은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많은 핍박 속에서, 환난 속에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믿음은 약하죠. 믿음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 수많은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찾아오는 핍박이나 고난을 이겨낼 재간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예수를 믿어야지 구원을 받아 천국을 갈 수 있는데 이걸 놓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들은 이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는 것입니다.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는 신앙들이 참으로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예수를 믿는 것, 이런 것들이 초대교회는 많이 있었고 지금도 오늘 이 시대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8월 첫 주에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것은 큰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한 말씀을 들으면 열 말씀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라오디게아 이 이름은 백성의 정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안락한 삶이 보장된 도시였어요. 왜냐하면 이 도시는 그러니까 먼저 금융이 발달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그러니까 면직물을 생산했는데 이 면직물을 생산해서 로마 제국의 대도시로 다 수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도시입니다. 라오디게아의 이 면직물이 로마 당시에는 최고 좋은 제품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주로 로마의 귀족들이 라오디게아에서 나온 면직물로 옷을 만들어 입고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명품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라오디게아는 경제적으로 아주 부유했습니다. 또 약이나 치료제도 라오디게아는 많이 발달했습니다. 눈병, 특별히 눈병, 또 귀병, 귀앓이, 또 피부병 이런 곳에 아주 좋은 약들이 많이 많이 나왔습니다. 또 근처에 보면은 히에라폴리라는 유명한 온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에라폴리는 아주 유명한 그 당시에 세계적인 온천인데 또 유황온천, 탄산수 온천 이게 다 있었습니다. 이게 또 몸이 좋다는 것을 알고는 세계 각처에서 여기 온천하러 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환자들이 또 이 온천으로 몰려듭니다. 그래서 어술도 굉장히 이제 이 도시는 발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에라폴리가 세계적인 휴양 도시니까 여러 가지 이제 온천 문화가 또 발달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뭐 산해진미가 가득한 식당들도 많이 있었고, 또 최고급 술집들, 그리고 또 막 극치의 환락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이 이 도시 안에는 많이 있었습니다. 또 연극장이 있었는데 이게 10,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큰 연극장입니다. 여기에서는 자주 이제 그리고 검투사들의 경기도 열리게 되고, 또 가수들의 노래, 또 호머의 오디세이, 이 그 유명한 연극들, 그곳에 다 열리는 아주 문화적으로도 첨단을 걸어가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할 것이 없는 아주 환경이 좋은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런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을 뒤로하고 박해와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라오디게아 성도들이 비단 이 라오디게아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모두 연약한 많은 성도들이 이 문제 때문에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이 강하면은 이런 세상적인 어떤 유혹들도 핍박이나 고난도 이겨낼 수 있겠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굉장히 고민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고민하는 이들에게 세상에 좋은 것들, 세상에 누릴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도 다 누리고 싶고, 그러니까 또 구원도 받아서 천국도 가고 싶고, 이런 두 가지 마음들, 그들 사이에서 일어난 게 뭐냐면 적당히 믿는 것이었습니다. 적당히 믿는 것, 적당히 믿으라 하는 이야기는 지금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양육도 받고 새벽기도도 가고 이러면은 뭘 그래 별나게 예수를 믿느냐, 적당히 믿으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가 무슨 광신자냐, 이런 이야기를 쉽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적당주의, 적당히 믿는 것은 오래전에부터 내려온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7월달 들어서서 스타벅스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날이 더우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판매가 전달 대비 6월달에 대비해서 7월달 들어서면서 15% 이상 증가를 했다는 것입니다. 날씨가 무더워졌기 때문에 그렇죠. 커피를 마셔도 그렇습니다. 차갑든지 뜨겁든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차갑든지 뜨거든지, 핫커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아이스 커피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나는 차가운 것도 느끼고 싶고, 그래서 나는 또 뜨거운 것도 느끼고 싶어서 나는 미지근한 커피를 시키겠다. 그거 메뉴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도 저것도 아닌 커피는 없다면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말씀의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적당히 믿지 마라, 적당히 예수를 믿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단어를 가지고 해석하면 차갑다 뜨겁다 이걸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차갑다 뜨겁다, 일반적인 표현으로 차갑다 하면은 사람이 인정이 없고 매정하거나 살살 맞다, 이런 사람은 이제 차갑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차가운 사람, 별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뜨겁다는 건 뭡니까? 열정적인 사람, 이런 사람, 아 뜨겁다. 또 그리고 또 성질이 급한 사람, 또 뜨겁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차갑든지 뜨겁든지 해라, 이 뜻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마라, 두 주인을 섬기기 위해서 타협하지 마라, 이런 뜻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이렇게 섬기면 안 된다, 이 말씀인 겁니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아야겠고, 그리고 여전히 세상은 즐겁고, 그래서 그게 이제 세상도 좋고 또 교회는 이렇게 주일날 한번 딸랑 와가지고 그냥 출근부 도장 찍는 좀 주님 왔다 갑니다, 천국 주세요, 이렇게 하는 신앙생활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예배 뭐 드리고 나서 빨리 막 그냥 들로 산으로 피크닉을 가는 것, 놀러 다니는 것, 그리고 또 셀가족 모임 예배, 셀가족 예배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까? 주일날 보면은 주일날, 우리가 주일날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주일 낮 예배도 있고 저녁에 찬양 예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 주일일지인데 보면은 낮 예배 한번 오는 것으로 전부 다 한 것처럼 셀가족 예배는 상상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양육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목표가 뭡니까? 복 받고 그냥 내 인생 문제 해결받고 위로받고, 그게 예수 믿는 목표입니까? 응? 그걸 갖다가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가 뭡니까? 그분의 가르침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서 1년쯤 되면 도의 경지가 이 정도 되고, 이제 10년쯤 되면 도의 경지가 이 정도 되고, 20년 되면 도의 경지가 도를 많이 닦아가 말씀이 삶 가운데 체득이 되어서 도의 경지가 이제 이 정도 되고, 30년 되면 이 정도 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받은 직분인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의 경지가 그렇게 성장해야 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스도의 도를 닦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도를 닦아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 이걸 성경적인 표현을 쓰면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 이것이 예수를 믿는 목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나 되십니까? 그 신앙생활의 연수만큼 영적인 성장은 하고 있습니까? 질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양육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세상에 가서 세상을 즐기고 또 시간을 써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이 다 두 주인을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이 말씀은 우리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자들에게, 두 주인을 섬기는 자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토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한 발은 교회에 걸치고 한 발은 세상에 걸치고, 그렇게 세상 즐길 거 다 즐기고 그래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야 되니까 이렇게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있으면은 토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러니까 주일날 달랑 교회 한번 오는 것으로 안심할 수 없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라오디게아 이 지방이 잘 산다고 했지 않습니까? 굉장히 부를 추측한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다 그 혜택으로 잘 살고 있다, 부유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 부유하니까 가진 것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즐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부유함, 세상적인 부유함이 영적인 기근, 영적인 가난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세상을 즐기고 있으니까 교회와는 멀어지는 것이고 이제 형식적인 신앙만 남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는 영적인 공간이 있다 이 말이면 영혼이, 그것은 세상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곤고하지요. 예수를 믿는데 교회를 오지만은 늘 곤고합니다. 그리고 갈증, 그리고 갈등, 갈망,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딜레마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교회를 다니면서도 곤고함을 느낄까요? 왜 고독함을 느낄까요? 왜 허무할까요? 왜 가슴이 채워지지 않을까요? 영혼이 가난하기 때문입니다. 주일 예배만으로 이 영적인 가난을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는 두 날개로 날아오는 교회입니다. 한 날개는 이 대그룹의 예배입니다. 우리 다 이렇게 다 모여서 주일이면은 이 큰 건물 안에서 같이 함께 예배 드리면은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 웅장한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리고는 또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한 날개는 이제 소그룹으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때는 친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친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는 그러니까 대그룹 예배의 날개와 소그룹 예배의 날개가 균형을 이룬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은 착각을 하기를 주일날 한번 예배 나오면 다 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주일날 나온 예배는 50점, 그리고 또 소그룹으로 집에서 모여서 함께 드리는 예배가 50점, 그래서 100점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평일날 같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인 것입니다. 뜨거운 물이 항상 뜨겁습니까? 아닙니다. 뜨거운 물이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해집니다. 차가운 물 어떻습니까? 항상 차갑습니까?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미지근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의 상태를 차갑게 뜨겁게 내 마음대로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은혜를 넘치게 받아도 시간이 지나면은 식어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뜨거운 열정으로 예수 잘 믿고 싶은데, 그런데 은혜의 시간이 지나면은 또 미지근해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세상 것 끊고 돌아서도 시간이 지나면은 또 다시 세상으로 고개가 돌아가는 것이 연약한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미지근해진, 적당히 믿고 있는 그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오래된 습관이 되어버린 내 신앙을 어떻게 다시 뜨겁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길 외에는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3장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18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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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고 세 가지를 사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고 흰 옷을 사고 안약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회개를 위해서 다시 뜨거워지기 위한 이 수고를 멈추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 나갔을 때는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즐기다가 주일에 한번 살랑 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고 흰옷을 사고 안약을 사야 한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통틀어서 뭘 말씀하느냐 하면 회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뜨거워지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는 불로 연단한 금을 삽니다. 그러니까 금은 불로 연단해가지고 더 순도 높은 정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이라는 불순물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믿음을 전부 다 사그리 꺼져버리게 만든 것입니다. 불로 내 믿음을 연단해서 정금같이 만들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흰 옷을 사라고 이야기하면 흰 옷을, 깨끗하고 흠없는 흰 옷은 뭡니까? 그러니까 내 죄와 내 수치를 가릴 수 있는 옷이 흰 옷인데, 이 흰 옷은 예수의 보혈로 값주고 사신 옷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흰 옷을 내가 입기 위해서는 내 죄를 주님 앞에 다 고백하고 내려놓고, 그리고 회개할 때 주께서 그것을 보혈로의 옷을 흰 옷으로 다 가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안약은 눈에 넣거나 주변에 바르는 것이 안약입니다. 세상을 향해 있는 내 눈을, 물질을 사랑하고 세상 바라보고 있는 내 눈을 그 안약을 넣어서, 안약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할 때 주님이 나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해라. 열심을 내야 된다. 불로 연단한 금을 사고 흰옷을 사고 안약을 사라고 말씀합니다. 적극적으로 회개해라 이 뜻입니다. 적극적으로 회개해야 된다. 그래야지 회복이 된다. 주님이 원하시는 회개입니다. 열심을 내어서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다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 밖에서 지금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읽어보십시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이제 듣고 문을 열면은 우리 주님이 내 인생으로 쑥 들어오시겠다는 것이, 들어와서 먹고 마시겠다 더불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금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 문을 열기만 하면은 주님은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친밀한 교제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입니까? 좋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같이 함께 식사하고 같이 함께 교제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시간 아니겠습니까? 지금 주님이 같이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즐거운 식사를 하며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깊은 교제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랫동안 셀가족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는 분 있습니까? 마음 문을 열고 그 은혜의 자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셀가족 모임의 그 은혜의 자리, 내 마음 문을 열고 그 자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교제의 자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가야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놀라운 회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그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
그렇게 회복된 성도에게는 주께서 보좌에 함께 앉게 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하늘 보좌에 주님 옆에 함께 앉게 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보좌에 앉는 영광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은혜 주시는 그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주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함께 모두가 이 회복의 기쁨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도니 맥클루킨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가스펠 가수가 있습니다. 도니 맥클루킨입니다. 이분이 이제 유명한 애니메이션인 이집트 왕자의 OST I Am을 부른 뮤지션입니다. 세계적으로 1000만 장 이상이 팔렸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가스펠 아티스트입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이 좀 불행했습니다. 어린 시절에 친척에게 성학대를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정체성에 굉장히 혼란을 겪으면서 아주 어린 시절에 방황을 하게 됩니다. 마음의 상처도 깊었고, 그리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삶 전체가 전부 다 망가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내 인생이 망가졌고 하나님도 나 같은 사람을 쓰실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경험하게 되고 회복의 길을 이 사람이 이제 걷게 됩니다. 말씀을 붙잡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상처 입은 마음을 하나님께 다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이 다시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 후에 세계적인 찬양곡인, 그러니까 우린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납니다, We Fall Down But We Get Up이라는 이 찬양, 세계적인 찬양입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자신처럼 상처를 입고 쓰러진 이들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찬양으로 전하는입니다. 그 노래의 한 대목이 이렇습니다. 성도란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난 죄인일 뿐입니다. 성도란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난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는 목회자로서 또 찬양사역자로서 또 찬양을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 수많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 중에 누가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까? 모두 다 오골계처럼 뼛속까지 새까만 죄인입니다. 그러면 누가 성도가 됩니까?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까? 다시 일어난 죄인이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넘어지지 않는 사람 어디에 있습니까? 다 연약하고 부족해서 다 넘어집니다.
넘어져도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셀가족 모임의 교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가 성도이고 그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신앙이 뭡니까? 오뚜기 신앙 아닙니까? 넘어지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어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 예수를 믿으면서 수천 번 넘어지고 수천 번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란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난 죄인일 뿐이다. 이 가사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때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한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가 돈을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그러니까 이제 세상 즐기고 또 그러면서 이제 또 천국도 가야겠고, 그러면서 이제 이 신앙이 변질이 되면서 연약한 신앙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그들에게 차든지 덮든지 해야 된다. 그렇게 아니면은 내가 내 뱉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8월 첫 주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예. 사랑하는 여러분, 12주 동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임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메시지에서 내 영적인 상태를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잘하고 있는가? 나는 양다리를 걸치고 살지는 않느냐? 세상도 사랑하고 구원도 받고 싶고 이런 어중간한 모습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사랑하는 여러분, 대그룹 예배 그리고 소그룹 셀가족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한 믿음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멈춰있던 발걸음, 이 발걸음, 세상을 향하는 걸음, 이걸 다시 돌이키는, 주님의 품으로 돌이키는 결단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셀가족 모임을 통해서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